요양보호사 월급 250만 원 이상 2026년 완전 개편 내용 3가지. 2026년부터 요양보호사 제도가 완전히 개편됩니다. 월급 인상과 전문직 대우가 핵심인데요. 놓치면 손해보는 이 변화를 지금부터 핵심만 요약해서 알려드립니다. 첫째, 급여가 대폭 오릅니다. 2026년 예상 최저시급은 13,320원입니다. 여기에 근속장려금과 경력수당이 더해지면 실수령액이 월 250만 원 이상으로 올라갑니다. 둘째, 표준임금제가 추진됩니다. 최저임금의 130%를 기본급으로 보장하는 안입니다. 이 안이 시행되면 요양보호사의 월급이 약 280만 원 수준까지 가능해집니다. 셋째, 전문직 인정이 강화됩니다. 단순 돌봄이 아니라 자격, 교육, 경력에 따라 수당이 차등 적용되는 구조로 바뀝니다. 2026년 요양보호사는 단순 직업이 아닌 전문 돌봄 인력으로 대우받는 시대가 옵니다.